삼성화재팀에서 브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노터치로 확인되었습니다.
와우!
빅스톰의 포인트입니다.
가자 가자! 빅스톰! 힘차게 다같이! 자, 우리 신영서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박수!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한번 힘내서 한국전력 아자! 착착착 한전! 빅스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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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착 한전!
자, 빅스톰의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더 쇼,
구교형.
쇼타임 누구? 맞지? 슈, 슈퍼 서브 갑시다. 박수 박수 박수.
헤이, 빅스톰 포인트.
아, 아싸 아싸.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다 같이!
구교야!
자, 구교야!
자, 외쳐주세요! 누구?
삼성화재 첫 번째 작전 타임.
자, 갑시다, 갑시다. 한국전력!